제목에 쓱 지나갔습니다. 그 현역 국회의원 얘기를 잠시 해보겠습니다. 그의 이름은 윤미향, 민주당 출신의 무소속 의원이죠. 먼저 영상 하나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잠깐 보시죠.
나름대로 정산을 하여 사용하여 왔지만 최근 계좌 이체 내역을 일일이 다시 보니 허술한 부분이 있었습니다. 스스로가 부끄러워집니다. 하지만 제 개인 계좌를 통하여 모금하였다고 해서 계좌에 들어온 돈을 개인적으로 쓴 것은 아닙니다. 최근 문제 제기 이후 모금 계좌로 이용된 4개의 계좌의 거래 내역을 하나하나 살펴보았습니다. 구체적으로 조사 과정에서 자세히 소명해 가겠습니다.
자, 윤미향 의원이 이제 뭐 정의연의 공금 횡령 혐의로 재판을 받고 있는 윤미향 의원인데 이번에는 최근에 도쿄에서, 일본 도쿄에서 한 행사에 참석을 했는데 아니 이거 대한민국 국회의원이 이런 행사에 참석하는 게 맞는 거야? 뭐 이런 비판이 나왔습니다. 무슨 행사였을까요? 며칠 전 지난 1일 날 도쿄에서 조총련이 주재한 행사에 참석을 했습니다. 조총련. 그러니까 친북단체, 북한을 옹호하고 북한의 뜻과 함께하는 친북단체 조총련이 주최한 행사에 대한민국 국회의원인 윤미향 의원이 참석을 했다. 저 행사에 허종만, 고도구, 북한 국적을 가진 인물들로 알려져 있습니다. 허종만이라는 인물은 그 행사에 역시 함께 참석을 했는데 김정은에게 훈장을 받았던 인물, 고도구라는 인물은 전날 행사장에서 남조선 괴뢰라는 표현을 썼습니다. 남조선 괴뢰 도당. 그 행사에 윤미향 의원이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가운데에 자리하고 있는 것이죠. 앞줄에. 정치권에서 굉장히 후폭풍이 일고 있습니다. 특히 국민의힘에서는 오늘 일제히 윤미향 의원을 향해서 제명시키시지요 등등의 비판의 목소리가 나왔습니다. 한번 들어보시죠.
남조선 괴뢰도당이라는 말을 공공연히 내뱉는 반국가단체에 동조한 윤미향 의원은 국회의원 직은 물론이고 대한민국의 국민 자격조차 없습니다.
북한의 조선노동당 간부에나 더 적합한 인물일 것 같습니다.
대한민국에 대한 최소한의 애국심, 북한 정권에 대한 최소한의 경각심이라도 있었다면 이런 종북 선봉대가 주최하는 행사에 가서도 안 되고 1분 1초도 앉아 있으면 안 되는 것이 당연합니다.
그러니까 윤미향 의원이 과거 이제 1심 재판 결과가 나왔을 때인가요? 근데 이재명 대표가 SNS에 글을 쓰면서 오해해서 미안하다, 뭐 이런 표현을 쓰기도 했던데 지금 이 무소속 윤미향 의원이 이런 방식으로까지 행동하게 되는 배경에는 결국은 민주당 이재명 대표 등에 대한 비호가 있었기 때문에 이런 방식이 있었다 보고.
글쎄요, 양지열 변호사님, 뭐 정치권에서 좀 논란이 일고 있는데 윤미향 의원의 이번 행사 참석 좀 어떻게 보시는지요?
일단 저는 이제 저 조총련 행사 자체가 어떤 내용인지를 잘 알지를 못합니다. 근데 이제 조총련 행사라는 거라고 얘기를 하고 있지만 친북단체 행사만이 주최를 한 행사가 아니라고 또 윤미향 의원은 얘기를 하고 있어요.
예.
여러 단체가 주최를 하고서 한 주체로서 조총련도 가입돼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그 내용을 잘 모르기 때문에 다만 걱정되는 부분은 최근에 북한과 관련된 부분에 있어서 뭐 종북이니 친북이니 너무 정치권 자체가 좀 떼신한 이념 논쟁으로 갑자기 좀 흐르는 것 같아서 이것도 그런 식으로만 너무 접근하는 게 아니야. 오히려 저는 개인적으로는 간도 학살과 관련해서 우리 정부에서도 그리고 지금까지도 아직까지 명확하게 진상이라든가 아니면 피해자 규모조차 파악이 안 되고 있지 않습니까?
예.
이런 문제들이 우리 정부에서 적극적으로 안 되고 있는 부분들이 더 먼저 지적이 돼야 하지 않을까. 물론 저 자리 자체가 저기 뭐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북한은 뭐 추앙한다든가 이런 식의 자리였다라면 굉장히 큰 문제가 있겠죠.
예. 조상규 변호사님.
정말 부끄럽습니다. 무슨 징계안을 또 냅니까? 이미 제명 결의가 돼가지고 윤리특위에 가 있습니다. 국회의원들이 의결하셔서 본회의에 올리시면 그냥 제명되는 겁니다. 4년 전에 이 자리에서 뉴스라이브 제가 출연해가지고요. 윤미향 의원 자진사퇴 하셔야 된다고 목소리 높여서 외쳤습니다. 그리고 제가 국회 윤리특위 밑에는 윤리심사 자문위원회가 있거든요. 윤리심사 자문위원회를 하면서 여야 추천 8인이 모두 모여서 2022년 1월에 윤미향 의원 제명해야 된다고 결의했습니다. 의결을 했고 그걸 윤리특위에 넘겼습니다. 지금까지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둬서 지금까지 활개치고 계속 의원직 유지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의원직이 이제 없어지려면요, 두 가지인데요.
예.
제명 결의를 하거나 아니면 사법부의 판단을 받아야 돼요. 그런데 사법부의 판단조차도 1심에서 뭐가 나왔냐면 벌금 1,500만 원 나왔습니다.
예. 1,500?
왜 1,500만 원 나왔냐면 마포 쉼터의 그 소장이 극단적인 선택을 하면서 본인 개인 계좌로 횡령된 부분들이 모두 수사가 안 됐어요.
예.
그러면서 벌금은 의원직이 유지되거든요.
예.
그래서 겨우 이제 2심 갔는데 2심이 9월 달에 이제서야 선고를 한답니다. 의원직 이제 한 6개월이면 끝납니다.
정말 부끄럽습니다.
예.
자, 국회가요, 엄격해져야 됩니다. 윤리적으로나 이런 도덕적으로나 매우 엄격해져야 합니다.
하하.
그래서 외부위원들이 제명 결의를 해서 올리면 국회의원들이 그걸 깔고 앉아서 본회의 올리지 않는 것, 이거 철저하게 감시하고 철저하게 비판받아야 할 부분입니다.
네.
예.
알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화가 많이 나셨어요.
아, 이게 너무 화가 납니다.
<laughs> 예.
예.
알겠습니다. 자, 조상규 변호사 말씀까지 들어봤습니다. 자, 저희가 준비한 다음 코너가 있습니다. 이 코너를 만나보신 후에 조금 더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확인해 보시죠.